안녕하세요, 여러분. 윤효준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긴 제 방 책상인데요. 오늘은 제 마스킹 테이프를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짠, 문을 열어요. 고맙습니다. 마스킹 테이프. 자, 지금 이만한 마스킹 테이프 어떤 건지 한번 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마스킹 테이프. 일단은 첫 번째는 이거거든요. 좀 치워드릴게요. 이거예요, 이거 지금 이거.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은 이거 1탄만 할 건데 재밌으면 2탄도 가져올 테니 많은 기대해주세요. 이거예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아, 보여줘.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바깥쪽 겉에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반짝이 테이프는 아니고 오락실 테이프인데요. 막 오락실에 막 마이 블랙핑크 테이프인데요. 살짝 이름이 멋지지 않나요? 삐! 예, 잠시 예, 삐뚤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거는 보시다시피 네, 핑크 블랙 테이프죠. 지금 여기 뭐라고 써져 있냐면 고로 고로. 지금 패턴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골로 하트 골로 하트 막 골로 하트 막 골로 하트라고 보세요. 골로 하트 골로 하트. 이게 제 두 번째 마스킹 테이프였고요. 제 사실 마스킹 테이프 엄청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몇 개만 리뷰를 할 건데, 그 다음은 이게 살짝 모르겠는데 이게 이거 청 마스킹 테이프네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생겼습니다. 짠, 그 다음은 이게